음식물 쓰레기 고민 끝, 음식물 처리 고민을 싹 날려줄 상품들. 주방의 새로운 필수템, 노멀라이프 미니 음식물 쓰레기 냉동 보관함을 만나보세요. 주방에 들어설 때마다 느껴지는 그 불쾌한 음식물 쓰레기 냄새, 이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제품은 세련된 밀폐 디자인으로 냄새를 완벽하게 차단하여 주방을 항상 쾌적하게 유지해줍니다. 콤팩트한 사이즈 덕분에 주방 어디에든 손쉽게 배치할 수 있어 공간 활용성까지 높였습니다. 특히 이 제품의 냉동 보관 기능이 위생적인 주방 환경을 꾸준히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이 제품 덕분에 주방에서의 불쾌한 냄새 걱정이 크게 줄었다고 말합니다. 또한 이 인 가구에 최적화된 크기로 이틀마다 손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주방에서의 쾌적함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리세요. 지금 바로 노멀라이프 미니 음식물 쓰레기 냉동 보관함을 경험해보세요. 주방의 혁신을 경험해보세요. 매번 주방에 들어서면 음식물 쓰레기의 불쾌한 냄새가 고민이었던 적이 있으신가요? 이제는 파리지앵 진공 음식물 쓰레기통이 그 문제를 해결해 드립니다. 최첨단 진공 기술 덕분에 쓰레기의 냄새를 완벽히 차단하여 언제나 상쾌한 주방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삼 리터의 넉넉한 용량과 세련된 디자인은 주방의 품격을 한층 높여줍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이 제품은 효과적으로 냄새와 초파리 문제를 해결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고급스러운 디자인은 어떤 주방 인테리어와도 조화롭게 어울립니다. 특히 버터레몬 색상은 부모님께 선물하기에도 인기가 높습니다. 지금 바로 파리지앵 진공 음식물 쓰레기통으로 주방의 필수품을 만나보세요. 당신의 주방이 새로운 변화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스테인리스의 혁신, 주방의 청결을 새롭게 정의합니다. 주방에서 나는 음식물 쓰레기 냄새로 인해 불편함을 겪고 계신가요? 그런 고민을 이제는 퀸센스 음식물 쓰레기통이 해결해 드립니다. 이 제품은 고급 스테인리스 재질로 제작되어 위생적이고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이 리터 용량과 실용적인 뚜껑 디자인 덕분에 음식물 쓰레기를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으며 악취 걱정 없이 상쾌한 주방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의 후기에서도 스테인리스 소재의 장점으로 냄새가 덜 배고 세척이 간편하다는 점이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또한 뚜껑의 밀폐력이 뛰어나 냄새 차단 효과를 극대화했습니다. 퀸센스와 함께 더욱 쾌적하고 세련된 주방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